모두 모였군요. 마침내, 때가 왔습니다. 오랜 세월, 500년에 걸친 박할의 폭정을, 마침내, 끝낼 때가 왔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연합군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귀족과 평민이 있으며, 남성과 여성이 있으며, 어른과 아이가 있으며 출신 성분마저 불분명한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계 연합군이라는 이름으로 하나 되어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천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지킬 가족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빼앗긴 땅의 통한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렇기에 우리는 결연하게 적진에 들어갈 것입니다. 형제들여, 이 저는 여러분 모두를 무사히 복귀시킨다고 약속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여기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매들여, 우리는. 패배할지도 모릅니다. 여러 선조들이 실패해왔듯이 우리 역시 실패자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실패한 선조의 의지를 이은 우리가 있듯이 실패한 우리를 딛고 일어날 후손이 있을 겁니다. 우리는 눈앞에 펼쳐진 전장에서 죽을 지언정 우리의 마음은, 의지는 불꽃은 결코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기계로 빚어낸 혁명의 불신은 이제 걷잡을 수 없을 테니, 불의 숨이 멎을 때가 왔다.